배우 송혜교가 문재인 대통령의 방중 일정에 함께했다. 송혜교는 십사일 오전 베이징 국가회의 중심 B홀에서 열린 한중 경제무역 파트너십 개막식에 참석했다. 이 행사에는 송혜교와 그룹 엑소, 엑소, 첸, 백현, 시우민이 참여했다. 송혜교는 이날 행사에서 한류 콘텐츠 홍보관에 참석해 한류스타의 위엄을 보였다. 송혜교는 각종 영화, 광고 촬영 등으로 중국 등 아시아에서 인기를 얻었다. 지난해 드라마 태양의 후예를 통해 한류스타로 자리매김했으며 남편 송중기와 한류스타 부부로 거듭났다. 송혜교는 문재인 대통령과 악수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다. 또한 타진 행사에도 참여해 한류 여신의 위상을 드높였다. 송혜교는 이날 오후 시진핑 주석의 초청으로 진행되는 문재인 대통령의 국비 만찬에도 참석할 예정이다. 대표적인 한중 부부로 꼽히는 추자현 위샤오광, 우효광 커플, 최근 중국 상하이 구오후아 라이프 구단으로 이적한 대구여제 김연경도 초청됐다. 추우 커플은 전날 완다문화주점 그랜드볼룸에서 열린 대중국 한국인 간담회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난 데 이어 국비 만찬도 함께하게 된다.